안녕하세요. crom44입니다. 현재 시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육 일 오전 네 시 사십구 분이고요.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십만 삼천백사십오 달러입니다. 주말 동안 좀 움직임이 나왔죠. 어, 그리고 이제 dominance도 비트코인 dominance가 상승하면서 지금 시장은 다시 또 비트코인의 방향성이 이제 시장을 좀 주도하는 시장이 됐습니다. 네. 알트코인의 운명도 이제 좀 비트코인의 방향성에 따라서 결정지어지는 이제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불과 뭐 이, 삼 주 전만 해도 네, 알트코인의 방향성이 그냥 어, 비트코인의 흐름과는 상관없이 흘러가던 구간도 있었는데 지금 확실히 이제 알트코인들이 비트코인의 눈치를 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이 수렴 돌파에 대한 어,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뭐 말씀드렸던 대로 최소 어, 직전 고점을 살짝 넘는 한 십만 팔천 달러 레벨, 그 다음에 이제 많이 올라가게 되면 대략 한 십일만 이천칠백 달러까지, 네. 여기 구간을 이제 이 수렴 돌파에 대한 타겟 목표 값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여기에서 아마 올해 고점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네. 올해 고점입니다. 올해. 네. 전 내년에 사십만 달러, 최소 삼십팔만에서 사십만 달러를 보고 있어요. 아니다. 좀 에누리를 둘게요. 위아래로. 어, 최소한 삼십오만에서 사십만 달러. 네, 평균치로는 대략 삼십팔만 달러를 목표가로 어, 하고 있습니다. 내년은. 네, 근데 올해 고점은 아마도 여기 레벨 부근에서 형성되지 않을까. 네, 그리고 내년 일 분기 또는 이 분기, 그냥 합치면 그냥 전반기라고 할게요. 네, 이 분기면 되게 이 분기 초과될 확률이 높거든요. 그냥 어쨌든 내년 전반기에 이십 주 이엠에이, 어, 크게 떨어지게 되면 육십 주 이엠에이까지의 큰 조정 이후에 네, 다시 한번 내년 하반기부터 해가지고는 좀 큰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이 상승은 최대, 어, 전 트럼프 임기 내내 지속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최소 중간선거 전까지는 그래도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지금 트럼프 정부가, 그리고 트럼프 정부에 입각한 실세들, 심지어 트럼프 아들내미들하고 사위들 자체가 이 암호화폐 생태계에 대해서 너무나도 친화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다는 부분이고, 네. 그게 정책적으로, 제도적으로, 법적으로 뒷받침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제 지금의 이제 정치 구조가 깨지려면 최소한 내년에 중간선거, 내년이 아니죠. 네, 내후년에 중간선거까지는 가봐야지 지금의 정치 지형이 깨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행정부도 공화당이, 의회도 다수당이 공화당이니까 이 정치 형태가 계속되는 한 저는 어, 비트코인과 암호화폐는 계속해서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물론 이제 중간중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넘는 조정이 오긴 오겠지만 말 그대로 추가 상승을 위한 조정일 뿐이고요. 네. 그래서 크게 보면 어, 트럼프 임기 내내 아무리 적게 봐도 어, 내년 하반기 혹은 어, 중간선거 전까지는, 네, 그러면 중간선거 전이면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가 되죠. 네, 그때까지는 좀 쭉쭉 계속해서 올라가는 어, 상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어, 지난 이 년 동안, 어, 이 시장을 끌고 오신 분이시라면 필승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것, 특히나 자신의 포트폴리오가 대부분이 비트코인으로 채워지신 분이시라면, 어, 거의 높은 확률로, 아주 높은 확률로 좀 미래가 담보가 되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네. 그래서 올해 고점은 대략, 어, 십만 팔천 달러에서 대략 십일만 어, 삼천 달러, 십이만 이천 달러, 십일만 삼천 달러 부근으로 지금 타겟가를, 어, 정하고 있다라는 부분 조금 말씀을 드리고요. 네. 이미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서, 어, 주지시켜 드린 바이고요. 네. 그리고 그 토탈 쓰리 차트에서 이제 여기서 좀 조정이 나왔는데 이때 나오기 전에 제가 조금 말씀을 드렸었죠. 올해 비트코인 고점은 직전 고점을 살짝 넘는 뭐 한 십만 팔천 달러 정도, 네. 그 정도를 보고 있다라고 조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어쨌든 알트코인 입장에서는 다시 한번 이제 여기 위로 올라왔을 때가 분명히 또 한번 이제 수익 실현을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는, 물론 이제 전액 수익 실현할 필요는 없습니다. 네, 근데 최소 일부 물량이라도 확정 수익을 발생시키기를 조금 권장드리는 바이고요. 근데 만약에 여기 자리를 어, 이때 움직임 자체가 알트코인 불장이 좀 세게 와서 네, 바로 뚫어버린다. 네, 그렇게 되면 매도하시기보다는 아, 이거 지지 후에 더 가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시는 게 오히려 이 그림을 보시는 게 조금 더 좋겠죠. 네, 이해되셨죠? 그래서 여기를 이때처럼 이렇게 계속 긴 꼬리로 잘 보세요. 지금 이 자리를, 이 토탈 차트 이십일 년 고점 자리를 이때처럼 뭐 일주일 내내 저항받잖아요. 네. 그러면 아, 이거 또 이번에 또 못 뚫겠구나라고 그냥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네. 제가 여기 자리를 이제 수익 실현 목표가로 제시를 해드렸잖아요. 네. 지난 십일월 초에 들어간 물량, 그럼 이제 딱 한 달 걸렸거든요. 어, 십일월 초에 들어간 물량 딱 한 달 존버했으면 여기가 이제 십이월 삼일이니까 정확히 맞아 떨어지죠. 네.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여기는 분명히 저항이 될 건데 이걸 만약 이렇게 한 방에 장대 양봉 뚫는다 그러면 잠시 수익 실현하는 거 스탑을 하시고, 이때처럼 긴 꼬리로 며칠 계속 저항을 받는다 그러면 아, 이번에도 여기서 저항받다가 이제 내년에 좀 큰 조정이 나오겠구나, 내년 일 분기에 좀 큰 조정이 나오겠구나, 이 그림을 이제 생각을 하셔야겠죠. 만약에 좀 이런 그림이 똑같이 반복이 된다 그러면 네, 어렵지 않죠. 네. 어, 일단 저는 여기 조금 뚫어내는 걸 조금 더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긴 해요. 근데 지금 이더리움이 생각보다 또 가격이 좀 지지부진한 상황이라 네. 일단 이번 주 주봉 마감은 잘할 것 같은데 여전히 좀 비트코인에 좀 치이는 느낌이죠. dominance 차트를 보시게 되면 네, 뭐 한눈에 아실 수가 있는데 일단 이 추세는 뚫었어요. 이 추세는 뚫었고요. 오늘 일봉 방을 조금 봐야겠지만 긴 꼬리로 저항받을 수 있겠지만 네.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알트장이 지속되기 위해서는 저는 여기 있잖아요. 네. 어, 여기만 안 뚫리면 돼요. 네. 보시게 되면 이 장기 추세가 뚫린 거거든요. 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유월 어, 이때가 언제냐면 좀 기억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때가 언제냐면 게리 겐슬러가 네, 에스이씨라고 할게요. 그냥 에스이씨가 네, 모든 alt를 그냥 증권 이슈로 네, 이때가 에스이씨가 모든 이슈를 증권 이슈로 네, 밀어넣은 날이고요. 네, 이때부터 이제 사실상 본격적인 alt의 실현, 그 다음에 비트코인의 독점 체제가, 독주 체제가 완성된 게 이때였거든요. 근데 이 추세가 드디어 네, 일봉 기준으로 지난 이제 십이월 초에 깨졌거든요. 네. 십이월 초에 깨졌고 <laughs> 이제 지금 단기 반등이 조금 왔어요. 피보나치 레벨도 어느 정도 지켜낸 것으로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그냥 뭐 대놓고 그냥 말씀드릴게요. 이번 시즌 알트코인의 목표값을 여기 레벨로 보고 있습니다. 실은 네, 오십일 퍼센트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네, 여기에서 알트코인장이 마무리가 될 것이다. 혹은 여기 네. 그 이후에는 이제 다시 한번 어, dominance 상승장이 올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어요. 뭐 어떤 경로로 올라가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겠지만 네, 다시 한번 여기까지는 좀 올라가지 않을까. 네, 그럼 당연히 알트코인들은 다시 또 죽음의 랠리가 시작되겠죠. 네, 그리고 여기에서 뭐 다시 한번 큰 알트코인의 기회장이 또 열리겠죠. 네, 당연히 여기.
그래서 Others dominance 기준 다시 한번 이제 바닥 확인하러 내려가는 거죠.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에서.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이 사이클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는 있습니다. 내년에. 네, 내년에 좀 이제 이런 사이클이 다시 한번 진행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일단 그래서 이제 올해 어, 조금 더 길어지게 되면 내년 어, 트럼프 임기 초반까지, 트럼프, 트럼프 임기 초반, 즉 일월 중순쯤이 되겠죠. 네. 정말 길어지게 되면, 여기서 길어진다는 얘기는 뭐냐면 어, 이 비트코인 dominance 하락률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아래로 떨어진다는 거죠. 지금 오십일 퍼센트 레벨을 깨고 떨어지게 되면 이런 데까지 떨어진다는 얘기죠. 네. 여기는 이제 뚫기 힘들고요. 그럼 이제 벚꽃 피기 전까지 정도가 이번 알트코인, 알트코인 랠리의 최대치라고 보고 있고요. 네. 근데 저는 이제 어쨌든 이 오십일 퍼센트 이하로는 조금 떨어지기 힘들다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이건 내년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네. 내년에도 저는 그대로 적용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근데 어쨌든 하락폭이 올해보다는, 올해 이 최대치 하락폭, 하락폭보다는 네. 내년에 이 다시 한번 dominance 상승 사이클 이후에 올 이 하락폭이 훨씬 더 어, 길다라는 거죠. 네. 즉 이번은 말 그대로 dominance 상승 과정에서 보고 오는 미니 alt장이고요. 네, 미니 alt장이고 여기는 이제 말 그대로 어, 마지막 어, 피날레를 알리는 또 alt장이 분명히 남아있다. 이때는 뭐 여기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면 훨씬 더 큰 alt장이 예고돼 있다는 걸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저는 관건은 그거라고 봐요. 네, 올해 마무리 잘하고 내년 초까지 딱 한 번 있을 대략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의 조정 구간만 잘 피하고 그 조정 구간 하단에서 매수해서 딱 내년 또 연말이나 아니면 이천이십육 년 어, 중간선거 전까지만 끌고 가더라도 아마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조금 보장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특히 비트코인 기준으로 어, 비트코인 위주로 매매하신 분이시라면 어, 더더군다나 조금 그럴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어쨌든 지금 조금 비트코인이 예, dominance를 끌고 가는 사이클이고 과연 여기를 돌파할 건지. 네. 근데 만약에 여기를 돌파해버린다 그러면 이대로 그냥 알트코인 시즌 끝나는 거예요. 네. 만약에 여기를 이대로 돌파를 해버린다, 여기 추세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천이십 이게 무슨 추세로 되게 중요한 추세예요. 어, 에스이씨가 모든 alt를 다 너네들 다 증권 하면서 그때 막 대폭락이 나왔던 시기가 있었거든요. 네. 그러면서 dominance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이때, 이때 비트코인 dominance 이렇게 단기간에 올라가잖아요. 비트코인이 흡성하면서 올라간 게 아니라 알트코인들이 그냥 싹 다 가루로 가격이 개차반되면서 올라간 케이스거든요. 근데 이 추세가 어쨌든 일 년이 넘는 일 년 육 개월짜리 추세가 깨졌다라는 건 좀 기대 좀 해볼 만하죠. 아, 좀 더 하락이 있을 수 있겠는데. 근데 만약에 이 원래 추세 다시 회귀를 해버린다. 그럼 이제 이게 뭐가 되나요? 트렌드 무빙이 된다라는 거죠. 이해하시죠? 그럼 이제 알트코인장이 끝나고 이제 본격적인 다시 한번 비트코인 강세장이 시작되니까 일단 알트코인들은 수익 실현을 하는 게 좋겠죠. 아마도 여기를 못 뚫는다는 결론이 나오겠죠. 결론, 결론은 이십일 년 고점을. 네. 이해하셨죠? 네. 좀 거기에 따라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당연히 저도 이 관점을 폐기를 해야죠. 네. 이 관점의 핵심은 뭐냐면 어쨌든 십이월, 그 다음에 내년 일월 정도까지, 길어지면 내년 삼월 정도까지는 비트코인이 여기를 고점으로 해서 어, 맥시멈이 나오고 알트코인 쪽으로 수급이 쏠린다라는 걸 전제로 한 분석이니까. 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를 보게 되면 좀 많은 시장의 방향성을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여기만 저는 안 뚫리게 되면 여기, 여기 추세 에스이씨에서 모든 증권들을, 아니, 모든 alt들을 그냥 증권 이슈로 몰아갔던 이때 이후로 하락 돌파된 이 추세가 다시 예, 트랩을 만들면서 복귀가 되지 않는 이상 알트코인 장은 다시 한번 더 온다. 네. 어, 그래서 닭다리 하나는 더 뜯어 먹을 수가 있다. 네.
닭다리 하나는 더 뜯어먹을 수 있는 구간이 분명히 남아있다. 네, 저는 이제 이렇게, 어, 에이비씨디 패턴을 완성하는 걸 보고 있는 거죠. 네, 일 대일로 딱 떨어지게 되면 여기 오십일 퍼센트 레벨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이제 트랩을 만들고, 네, 다시 한번 이제 재차 상승하는 이제 요 그림을 보고 있는 거예요. 네, 실은. 그러면, 어, 아직 한 번 더 먹을 거 남아있네 관점인데, 만약에 근데 원래 추세를 복귀를 한다 그러면 알트장 그냥, 네, 리플 다섯 배 오른 걸로 그냥 끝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못 오른 alt들도 많은데 좀 억울해 하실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어쩔 수 없는 겁니다. 네. 그래서 한눈에 보시더라도 지금 어디가 저항받아야 되고, 그죠? 한눈에 보니 너무나도 뚜렷하죠, 추세가. 네. 이래서 dominance를 그냥, 그냥 단순히 예, 보는 것 이상으로 기술적 분석을 하게 되면 큰 효과가 분명 있습니다. 특히 현물 매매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을 이 판때기에 제일 먼저 알렸다라는 부분은 저의 자부심이기도 하고요. 네. 너무나도 명확하잖아요. 네. 그래서 만약에 이 오십일 퍼센트까지 내려왔을 때 알트코인들 풀 익절을 하게 되면 아마 거의 정수리 꼭대기에서 다 털고 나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좀 이런 부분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네, on-chain 얘기를 조금만 해드릴게요. 일단 뭐 언급 주신 분도 있고 하니까 보시게 되면 지금 장외에서, 장외에서 얼마나 많은 지금 비트코인 수요가 발생하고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고, 이게 다시 한번 이렇게 마이너스 구간으로 들어간 건 거의 어, 육 개월, 칠 개월 만의 일입니다. 마이너스 구간으로. 그래서 절대치도 감소하고 있고 지금 어, 한 달 기준 변화량도 드디어 이제 완벽히 마이너스 구간으로 들어왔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러한 변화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시기는 역시나 어, 미국 대선에서 트럼프가 승리로 확정된 이후로 시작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비트코인에 대한 수요는 지금 엄청나다라는, 어, 비트코인은 이제 어, 좀 의심할 수 있는 부분이 거의 없다. 최소 어, 트럼프 임기 내내는 계속 갈 것이다. 네, 라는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내년 상반기에 있을 다시 한번 큰 조정, 누군가한테는 고통이겠지만 누군가한테는 큰 기회가 될 구간이겠죠. 그 구간에서 다시 한번 지난 겨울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올랐던 알트코인의 기억에 취해서 알트코인을 잡으실지 아니면 비트를 잡으실지는 어느 정도 답이 나왔는데, 어차피 저희 구독자, 이 방송을 보고 있는 대부분들은 또 알트코인을 잡으실 겁니다. 네, 핑계를 대시겠죠. 네, 나는 시드가 뭐 요런, 나는 죽든 살든, 나는 뭐 죽든 뭐 살든 비트코인 이백 퍼센트보다는 알트코인 천 퍼센트를 먹어야 된다. 뭐 요런 생각을 다들 하시겠죠. 네. 네, 그래서 어찌 보면 역으로 생각하면 네, 돈을 못 버시는 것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네. 너무나도 이제 안정적이면서도 너무나도 큰 수익을 보장해 주는 길이 있는데 거기서 더 욕심을 내가지고 네, 그게 과연 맞는지, 뭐 제가 좀 나이가 있어서 그런 것일 수도 있겠네요. 네. 근데 어쨌든 좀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데이터가 한 이틀 정도 어, delay가 있는 걸 감안하면 지금 이제 십육 일 기준으로 하게 되면 어쩌면 물량이 더 많이 빠져나가실 수도, 빠져나갔다라고 가정해도 네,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만큼 이 시장에서 비트코인에 대한 수, 알트코인은 저도 모르겠습니다. 알트코인은 솔직히 이제 뭐 가격적으로 좋은 자리 오고 dominance상 좀 먹여주는 자리가 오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지, 솔직히 저는 이제 알트코인의 미래에 대해서는 별로 그닥 크게 관심은 없습니다. 그냥 이더리움하고 디파이 정도만 좀 관심을 갖고 있을 뿐이에요. 뭐 나머지 생태계 alt들이야 뭐 내일 당장 없어진다라고 해서 이 판때기가 굴러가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잖아요. 근데 대신 디파이 생태계가 망하면 뭐 지금 내일 당장 에이아이 생태계 싹 없어진다라고 쌍패된다라고 해서 뭐 판때기 굴러가는데 지장이 있나요? 없잖아요. 네.
근데 DeFi 생태가 무너지게 되면 이건 약간 존망의 문제죠. 그래서 이더리움하고 DeFi 정도만 관심 있고 나머지 alt들에 대해서는 그냥 관심 자체가 없습니다. 어차피 어, 비트코인이 킹왕짱이다 라는 말씀 좀 다시 한번 말씀 조금 드리고 싶고요. 특히 이제 여기 구간에서 이 장외 물량이 빠져나가고 있고 드디어 육 개월 거의 일 년 만에 완벽한 마이너스 음수로 변한 걸 감안해 보면 요걸 조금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걸 좀 살펴보실 필요가 있는데 여기 구간에서 보게 되면 조금 지울 거 지우고 어, 여기 구간에 좀 눈여겨보실 부분이 있는데 일단 이 구간에서 보게 되면 분명히 채굴자 물량이 네, 어, 이렇게 장내로 이렇게 들어올 정도면 장외 물량도 저거 대부분 채굴자 물량에 의해서 공급되는 물량이 대부분일 거거든요. 그러면 그 물량 자체가 쌓이지 않고 지금 어떻게 되고 있다는 얘기인가요? 다 소화가 되고 있다는 의미죠. 네. 이렇게 장내로 넣는 애들도 있을 거고 이 기간 동안 장외로 넣은 애들도 있을 건데 그걸 다 소화하고도 지금 사실상 수요보다 공급보다 수요가 훨씬 더 많은 상황이라는 얘기죠. 네. 이거 이틀 정도 delay가 있어요. 그러면 오늘 내일 데이터 확인해 보면 더 떨어져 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만큼 비트코인의 매수세는 강하다는 말씀 조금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뭐 이미 조금 뭐 말씀드린 부분이기도 한데 자, 다시 한번 또 요걸 또 봅시다. 어, 멤버십 분들한테는 이미 뭐 강조를 드렸고 뭐 매도의 근거를 찾을 수 없다라는 말을 조금 제가 드렸었죠. 자, 여기 구간을 조금 잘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자, 이게 이른바 시장에 들어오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 유동성의 흐름이거든요. 잘 보세요. 네. 날짜에 조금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십일월 사일이죠. 트럼프 당선일입니다. 트럼프 당선일. 즉 트럼프 당선일 이래로 이 시장 유동성은 이미 네, 어, 정상적인 수준을 뛰어넘는 수준의 유동성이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한눈에 보셔도 이게 지난 이 년 동안의 유동성 변화량이거든요. 네. 이게 지난 이 년 동안 유동성 변화량이에요. 네, 최대치로 갔을 때 이만큼까지 올라왔고 최소치, 즉 유에스디씨 depegging 사태가 터졌을 때 시장으로 빠져나간 유동성이 뭐 요 정도 됐었고요. 근데 좀 지워볼까요? 네. 가독성을 위해서 한눈에 보셔도 네. 지금 시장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는 한눈에 보셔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확신을 하는 거고 이건 어, 트럼프 임기 내내 간다. 이제 사실상 반감기 사이클이 알트코인한테는 모르겠지만 비트코인 한정에서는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지 않을 수 없다라는 거죠. 네. 이게 요 정도 사이클이 지금 네, 나오고 있습니다. 네. 스테이블 코인 지금 유입된 양 자체가 네. 이건 비트코인 무조건 갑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때가 이제 에프티엑스 사태 터졌을 때였고, 네, 이때가 이제 처음으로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거래가 됐을 때였고요. 네, 중간에 피뢰침 하나가 있죠. 중간에 피뢰침 하나가 보이실 겁니다. 네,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 피뢰침 하나 보이시죠? 이때가 언제냐면 블랙 먼데이 사태 터졌을 때예요. 그래서 제가 어, 커뮤니티 게시판이나 아니면 트레이딩 뷰에 일 년 만에 글을 올리면서 어, 풀 매수를 그냥 어, 추천드렸던 자리가 여기였죠. 네. 다들 경기 침체에 벌벌 떨고 있을 때 저는 여기서 풀 매수를 갈기라고 대놓고 말씀드린 자리가 여기입니다. 이 데이터를 보고 있었거든요. 네. 트레이딩 뷰도 그때 일 년 만에 업데이트를 했죠. 네. 이때 이후로 생각보다 빨리 기회가 왔다고. 네. 이때 물량 담아서 지금까지 홀딩하고 계신 분은 뭐 기본 세 배, 네 배는 다 드시고 계실 겁니다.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결국 이게 단순히 일 년, 이 년 반감기 사이클을 먹고 끝날 상황은 아닌 것 같다. 최소 비트코인 한정, 알트코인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실은 저는 알트코인 다 망한다고 보고 있어요. 네. 그래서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그래요. 네. 뭐 갈수록 비트 maxi가 되고 있는데 알트코인의 미래에 대해서 부정적인 사람이 알트코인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조금 그렇잖아요. 뭐 제가 뭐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Others dominance 가지고. 저는 알트코인의 미래가 제가 여기까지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죠. 기억하시나요? 네. 정확히 제가 말씀드렸던 목표가 딱 찍잖아요. 네. 제가 여기까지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정확히 제가 말씀드린 라인까지 딱 올라갔죠. 이번 얼마 전에, 몇 주 전에. 좀 지워볼까요? 그리고 이제 여기 넥라인에서 다시 alt 매수 받으라고 지금 말씀을 드린 상황인데 목표가가 크진 않아요. 네. 근데 뭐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저는 알트코인의 운명이 결국 이렇게 이제 트렌드 무빙이 조금 있는데 저는 이 알트코인 dominance의 운명이 결국 뭐 여기를 뚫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결국 이 추세 하단으로 빠진다라고 보는 게 제 생각이거든요. 결국 네, 이 추세 하단으로 빠진다는 게 제 생각이고 최소 여기 레벨까지는 <laughs> 빠져야지. 그럼 뭐 대부분 알트코인들이 그냥 뭐 가루가 되거나 아니면 뭐 상폐 위기에 다 봉착을 하겠죠. 네. 이런 라인까지는 빠져야지 살만하다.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조금만. 알트코인 dominance가 여기까지 빠지게 되면 이거 어떻게 된다는 얘기인가요? 지금 상장된 알트코인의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가 다 상폐 운명이라는 얘기예요. 네. 여기쯤 와야지 저는 살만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제 기본적인 관점이에요. 알트코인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죄송스러운 얘기겠지만 네. 이게 저의 기본적인 관점입니다. 네. 실은 이때도 이미 좀 한번 위기가 있었어요. 네. 이때도 뭐 지금이야 지나갔으니까 하는 얘기인데 이때도 네, 위기가 분명히 있었더라, 있었다고. 제가 했던 자리에서 반등이 바로 안 나오고 한번 훅 꺼지고 지금 트렌드 무빙을 만들어 놨거든요. 네. 이때도 네, 위기가 한번 있었어요. 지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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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보이시죠? 네. 요거 알트코인 가루되는 시나리오. 네. 이때도 이미 한번 위기가 있었는데 지금 간신히 트렌드 무빙 만들고 위로 지금 올려놓은 상황이거든요. 네. 항상 알트코인은 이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비트 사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뭐 그 시드 제발 핑계 대지 마시고, 네. 몇백만 원으로 비트 사서 언제 몇천 만들고 몇억 만드냐. 네. 제발 그런 그 말도 안 되는 얘기 하지 좀 마시고요. 네. 이게 모든 데이터가 그걸 가리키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이 구간에서 이제 빠져나간 물량을 봤을 때도, 네, 물량을 봤을 때도 한눈에 보이시겠지만 얼마나 많은 물량이 지금 시장에서 빠져나가고 있는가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스테이블 코인 유입량 데이터 지우게 되면, 네, 그죠? 네. 그러니까 지난 어, 여기가 정확히 이티에프 거래가 성사됐을 때예요. 네, 여기가 이티에프 거래 성사일인데 그리고 이제 트럼프가 당선된 게 딱 여기예요. 그럼 좀 구분이 되시죠? 네. 지금 이 트럼프 당선 이후에 세력들이 얼마나 비트코인의 포모를 느끼고 있는지가 한눈에 지금 어, 보여지실 겁니다. 여기가 이제 에프티엑스 사태 터지고 네, 시장이 망했다라는 얘기가 나왔을 때였고요. 네, 지금 이제 루나 사태 때부터 봐야죠. 여기서부터 이제 매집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크게 두 개의 매집 구간이 보이시죠? 네. 여기가 이제 루나 사태, 루나 사태, 그 다음에 에프티엑스 사태.
어, 즉 세력이 시장에 공포를 조성하고 물량을 매집. 이게 여기가 이제 이 구간이고요. 네. 지금 이 구간은 뭔가요? 네. 이른바 이제 손바뀜이 나오고 있죠. 네. 여기가 이제 이티에프, 이티에프가 통과된 게 어, 올해 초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물량이 계속 빠져나가는 거 보이시죠? 이티에프 통과. 그리고 트럼프 당선이 폭발시킨. 이렇게 이해하시면 편합니다. 한눈에 차이가 있죠. 여기는 이제 정체 구간이고요. 네. 여기는 이제 이른바 정체 구간이죠. 불확실, 불확실한 구간. 네. 계속 올라갈 수 있을까? 이티에프는 통과될 수 있을까? 혹시나 어, 트럼프가 아니라 해리스가 대통령이 되는 거 아니야? 라는 네. 뭐 여러 가지 혼재되던 구간이었죠. 네. 그리고 이제 여기 구간이 이제 이 유동성 지표를 딱 집어넣게 되면, 자, 여기 구간 이렇게 유동성 지표를 집어넣게 되면 한눈에 또 맞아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가 정체 구간이죠. 네. 정체 구간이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한눈에 유동성이 비트코인 출금과 관련해 가지고 맞아, 공통적으로 맞아 떨어지는 구간임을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뭔가요? 네. 이제 개미들은 솔직히 이제 비트코인 그 가격적인 그 장애물이 생겨버렸어요. 딱 봤을 때, 아, 이건 내가 살 수가 없구나. 그래서 이제 만만한 게 이제 alt라고 alt를 이제 하나 둘 이제 죽고 있는데, 어찌 보면 이제 이게 오히려 이제 세력이 노리는 바죠. alt 올려줄게. 비트 팔고 alt로 갈아타. 이런 느낌이죠. 쉽게 말하면. 네. alt 올려줄게. 비트 팔고 갈아타. 아, 비트코인 답답하잖아. 지지부진하고. 네. 뭐 한 달에 기껏해야 지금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움직이고, 아, 리플 한 달 만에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빵빵 올려줬는데 뭐 답답한 비트 팔고 alt 좀 갈아타라. 이게 세력의 이제 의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판때기의 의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얘기가 핵심이 그거예요. 그리고 모든 데이터가 그걸 지금 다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사람들이 지금 이제 알트코인에 다 미쳐 있는데 실은 그 밑에는, 그 밑에는 어, 수면 아래에서는 엄청난 비트코인 매수세가 지금 폭발하고 있다라는 거죠. 네. 아, 그러면 조정 없이 바로 갈 수도 있지 않느냐? 네, 물론 그럴 수도 있어요. 네, 그럴 수도 있는데 저는 어쨌든 알트코인 장 이후에는 걔네들도 다시 비트를 매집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알트코인 수익 실현을 하고, 네, 남은 유동성을 다시 비트코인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다시 한번 저는 선물 세력들, 단기 가격 조정 세력들이 비트를 크게 한번 떨굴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떨굴까요? 뭐 다들 아시잖아요. 네. 제가 어디까지 예상하고 있는지. 근데 이십 주 이엠에이와 육십 주 이엠에이까지 딱 거기를 정확히 딱 찍진 않을 거예요. 살짝 하단 칠 수도 있고 살짝 위에서 반등할 수도 있고. 네. 그 유티엑스오 지표로 보시게 되면 단기 홀더들의 평단가가 있습니다. 네. 어, 유티엑스오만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유티엑스오는 어, 좀 말씀드릴 내용이 <laughs> 좀 있습니다. 음. 요거는 제가 이제 이때 상승 관점을 분석한 데서 좀 큰 도움이 됐던 자료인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다른 건 확인할 필요가 없는데, 자, 잘 들으세요. 네. 드디어 보시게 되면 삼 개월에서 육 개월, 그 다음에 일 개월에서 삼 개월 홀더들 사이에 골든 크로스가 나왔습니다. 제가 이때 이 얘기 되게 많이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 골든 크로스가 나온 정확히 한 달 뒤에 비트코인 고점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도 그때 아마 드렸을 겁니다. 골든 크로스가 나온 게 십일월 말이에요. 네. 그래서 제가 이번 그 상승장의 끝 무렵을 십이월 말 또는 일월 중순으로 보고 있는 근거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 이후에는 아마도 그 short-term holder들의 realized price까지 아마 조정이 나올 겁니다. 네, 주봉 기준 이십 주 이엠에이와 육십 주 이엠에이 시기적으로 내년 일 분기 좀 alt장이 만약에 길어진다 그러면 벚꽃 필 무렵. 네, 근데 전반기 이내는 아마도 정리를 한번 하고 하반기부터 해가지고 중간 선거 전 혹은 어, 트럼프 임기 말까지 전 최대한 조금 끌어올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일단은 해보고 있다는 말씀까지 조금 드리면서 이 유티엑스오 지표를 조금 잘 보실 필요도 있다라는 거, 많은 걸 조금 알려주거든요. 이 유티엑스오 지표가. 네. 어, 이 부분까지 조금 말씀을 알려드리고요. 네. 이때도 보시게 되면 여기를 조금 잘 보세요. 제가 이때하고 조금 비교를 많이 해드렸잖아요. 이때 이십 년, 이십일 년, 네, 여기하고 어, 자, 이때도 보시게 되면, 자, 여기에서 골든, 아, 어디가 여기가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이십일 년인데, 이십일 년. 자, 이때 보세요. 네. 어, 지금하고 되게 비슷해요. 네, 이때도 보시게 되면 골든 크로스가 시월 십삼 일 날 나옵니다. 다시 한번 골든 크로스가 시월 십삼 일 날 나와요. 비트코인 고점이 언제 나오죠? 대략 십일월 초에 나오죠. 네. 그러면 대략 한 달 정도의 delay 차이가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충분히 십이월 말 또는 어, 일월 초에 비트코인 고점, 어쩌면 이미 비트코인 고점이 나왔을 수도 있고요. 네. 그래서 제가 올해 비트코인 고점을 어, 저 구간으로 예측하는 근거이기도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의 이제 강력한 이유 중에, 어쩌면 제일 큰 이유 중에 하나일 수도 있는데, 실은 네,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차트가 제가 생각했던 목표가를 정확히 터치를 하고 지금 네, 조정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제가 여기를 보고 있었어요. 네. 여기가 이제 시즌 고점이었고, 네. 지금 여기를 지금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정확히 콕 찌르고 지금 저항받는 게 너무나도 확연하죠. 네. 이것만 보더라도 아마도 비트코인이 어, 올해 고점은 나온 것 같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도 올해 고점이 나온 것 같다. 네. 제가 이 가격을 실은 뭐 일 년 전, 이 년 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 head and shoulder 만들면서 올라온 차트거든요. 네. 이렇게 보면 좀 긴 추세고요. 그 다음에 여기 고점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닷컴 버블 때 찍은 고점이 여기 구간입니다. 지금. 그러면 아마도 아, 비트코인이 이제 더 가려면, 더 가려면 얘가 먼저 움직일 겁니다. 얘가 먼저 꼬꾸라졌듯이 얘가 먼저 움직일 거예요. 그럼 그거 보고 진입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얘가 먼저 움직일 거라고요. 즉 비트코인이 이제 좀 높은 고점을, 조정 없는 높은 고점을 기대하기 위해서는 지금 자리에서 얘가 먼저 여기 뚫고 가야 돼요. 네. 조금만 눈치 있으신 분은 어, 이 가격 delay가 존재하는 걸 아실 겁니다. 조금만 눈치 있으신 분들. 그리고 그걸 활용하게 되면 사실상 네, 어, 한 달 뒤에 비트코인에 무슨 일이 있을지를 미리 알고 대응할 수 있는, 뭐 자세히 정확히는 다 말씀 못 드리겠지만, 네, 뭐 나름 영업 비밀이 있으니까 네, 그런 것까지도 네, 활용 가능하다. 그 다음에 아직 알트코인들이 조금 남아있다고 보는 이유 중에 하나는 아직 코인베이스의 고점이 나오지 않은 이유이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조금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지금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차트는 어, 지금 이른바 미국에서 <laughs> 보고 있는 비트코인의 방향성을 조금 먼저 알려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알트코인의 토탈 차트와 연관성이 높으니까 지금 이 코인베이스 차트는 어, 전체적인 토탈 차트의 미래를 어, 조금 더 선행적으로 알려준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직 코인베이스는 목표가를 이제 살짝 못 넘겼거든요. 지금 조금 남았어요. 네. 그래서 알트코인은 좀 먹을 게 남아있다. 하지만 많이 남아있진 않죠. 네. 뭐 코인베이스 차트도 여기 구간이 이제 워낙 강한 저항 레벨이고, 네. 여기 구간이 어디냐면 이것도 제가 이제 이 년 전에 작성해드린 코인베이스 차트의 목표가거든요. 뭐 이제 와서 도달하니까 이렇게 작도된 게 아니라 이 작도가 이미 이 년 전부터 작도가 돼 있었던 작도라고요. 결국 요 그림이에요. 얘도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차트와 네, 네. 같지만 다르죠. 살짝. 네. 그리고 요 일 대일 목표값이 여기에요. 근데 지금 살짝 아직 못 미쳤다고요. 아, 그러니까 어찌 보면 아, 이제 먹을 거 진짜 없네. 네, 맞습니다. 먹을 거 진짜 없고 내년에 큰 조정을 기다리는 자리인 것도 맞아요. 네. 다시 한번 아, 이제 먹어봐야 기껏해야 뭐 한두 달 먹거나 아니면 좀 더 먹을 거 남아있네. 그 이후에는 큰 조정이 있겠네. 네. 뭐 한눈에 보셔도 이제 코인베이스 차트 매수 계획이 있으신 분이시라면 여기 자리 노려야 되거든요. 네. 이런 자리. 그러면 아, 정말 먹을 거 없네. 어, 리스크 대비 먹을 거 없는 구간이네. 네, 그렇게 판단하시는 것도 꽤나 네, 맞는 판단 맞습니다. 네, 그렇게 보는 것도 꽤나 어, 현실적인 판단도 맞아요. 뭐, 아, 이제 와서 막 풀 시드 박아가지고 더 먹을래 더 먹을래 할 자리는 아니네. 네, 아시겠죠? 네. 어쨌든 저는 내년 딱 일 분기 또는 이 분기 초 이 딱 한 번의 조정만 잘 대응하시면 거기서 쳐 물려있지 않고 네, 그 딱 한 번만 조정 대응을 잘 하시면 네, 저는 큰 기회가 더 큰 기회가 남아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도 저도 대응이 안 된다 그러면 어, 그냥 비트코인으로 다 바꿔놓으시면 돼요. 네. 이도 저도 대응이 안 된다. 비트코인 또는 이제 이더리움으로 바꿔놓으시면 돼요. 이더도미가 지금 지지부진한 상황이라 저는 뭐 설사 비트코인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조정이 온다고 하더라도 어, 이더리움은 거기에서 크게 벗어나는 조정폭을 나오지 않을 것 같거든요. 네. 이더리움도 대략 삼십 퍼센트 정도 선에서 컷하고 저는 올릴 것 같아요. 근데 나머지 alt들은 그냥 다 반토막 또는 반토막 이상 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리플도 그 운명을 피해갈 수는 없습니다. 네. 좀 요렇게. 그러니까 그냥 이십, 삼십 퍼센트의 조정 정도는 머릿속에 생각을 해서 비트코인 기준으로 좀 버틸만 하잖아요. 네. 그냥 뭐 현금 여유 좀 있으면 조정하실 때 그냥 분할 매수 따박따박 하면 되겠네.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알트코인은 반토막이라고? 야, 이건 그럼 무조건 자리 잡고 팔아야 된다는 얘기인데. 네, 제가 무슨 말씀 드리려고 하는지 아시죠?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어쩌면 오늘 영상이, 어, 올해 마지막 공개 영상이 될 가능성도 높겠네요. 네, 좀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행복한 연말 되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네, 어, 계좌도 조금, 어, 뜨끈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조금, 아, 토탈 쓰리가 좀만 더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네, 조금만 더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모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워낙 저항을 심하게 그 받던 자리고 여기가 이제 이십일 년 고점 자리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Others Dominance도 주봉 기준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목표가를 정확히 지금 터치하고 조정이 나와버리는 상황이라 아, 닭다리 하나 정도 더 뜰 여지가 남은 것 같은데 이놈의 이더리움이 도무지 네, 움직일 생각을 안 하네요. 네, 이더리움이. 그게 큰 문제가 지금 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